이제 다 우리가 좋아하는 여기 을지로 여기 을지로 그거 알지? 을지로 이씨 옛날에 소 완전 여기 그 포장마차 바로 이 무슨 이 만선호프 그 보이죠? 이 만선호프. 아, 만선. 어제 명희들 잘 먹네.
진짜 이런 게 진짜 맛이야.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 판돌이가. 거기다 또 소주 한 병을 또 먹고 있어. 우리 막 이렇게 살아요. 요 바로 앞에 만선호프, 을지로에 만선호프가 있어. 만선호프. 만선호프가 난리야 난리. 자, 여기도 난리, 여기도 난리. 야, 이거 담배 피면, 이게 담배 빼고. 오케이. 여기 만선호프 뭐야? 여기가 만선호프. 여기, 뭐, 여기, 공연하고 그래. 여기. 엄청 사람 많네. 여기. 야, 우리 어디 가서 자냐? 어디서 살까? 네, 괜찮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세 명이서 그냥 자는데, 술 취해서, 술 취해서 자는데? 아이, 야. 술 취해서 자는데, 이 정도면 뭐, 이 자식 이거 뻗었네. 이거 뻗었고, 한 명 뻗었고. 야, 세 명이서 자는데, 이거 7만 원이 얼마나 세냐.
그래.
이거 대단한 거야, 이거 우리가, 씨. 7만 원에 세 명. 야, 내가 이런 거 처음 본다, 이거. 호텔 K-World. 괜찮은데.